공증사무소에는 임명공증인과 인가공증인이 있는데, 임명공증인이란 혼자서 단독으로 하는 공증인을 말하고 공증 업무만 할 뿐 송무 업무가 불가한 사무소입니다. 인가공증인이란 법조 경력 10년 이상의 중견 변호사들이 최소 3명 이상 여러 변호사가 함께 근무하는 공증인가 법무법인을 말하며 재판사건 등 송무 업무도 가능한 공증사무소입니다. 따라서 일반 변호사나 일반 법무법인은 공증이 불가하고 오로지 임명공증인 변호사나 공증인가 법무법인만이 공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법무법인은 주사무소, 본점과 분사무소, 지점을 설치할 수가 있어서 변호사법 제48조, 예컨대 강남구에 주사무소가 있는 법무법인이 강북구에 분사무소를 둘 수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 분사무소에는 그곳이 법무법인의 분사무소임을 표시하여야 하고 그 분사무소에서 직무를 수행하는 구성원 변호사가 누구인지 명시해야 합니다. 변호사법 시행령 제12조, 그리고 공증인법 제17조의 2 제1항 인가공증인, 즉 공증인가 법무법인의 직무는 그 주사무소에서 공증 담당 변호사가 수행한다라는 규정에 따라 공증법무법인의 분사무소에서는 일절 공증을 할 수 없도록 금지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공증인가 법무법인이라도 주사무소가 아닌 분사무소에서 하는 유언공증은 불법 유언공증이므로 나중에 유언공증이 무효 처리당하지 않도록 절대로 분사무소에서 공증을 받으면 안 되겠습니다. 특히 공증 담당 변호사가 자기네 분사무소에 출장 나가 유언공증을 해줬다고 어색한 변명을 할지라도 법규상 출장 유언공증은 기본 수수료에 더하여 출장비는 물론 공증수수료가 50% 할증되도록 되어 있는데 그걸 깎아줬다면 완전한 위법행위입니다.
혹시라도 주사무소, 분사무소의 구분이 있는 공증 법무법인에서 유언공증을 받은 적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유언공정증서 정본을 꺼내 끝부분에 적혀있는 공증 장소가 어디로 기재되어 있는지를 확인해 보고, 분사무소에서의 출장공증으로 되어 있으면 공증수수료 계산서 영수증에 유언공증 출장에 따른 할증수수료와 출장비 등이 제대로 반영된 것인지 알아봐야 하겠습니다. 자칫 법무법인 분사무소 공증에 방심했다가 나중에 유언자가 사망하고 나서 유언 무효 소송에 시달려서는 안 되겠으므로 법률 위반 행위를 발견하면 서울지방변호사회 홈페이지 www.seoulbar.or.kr을 통해 즉시 신고하여야 하겠습니다.